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600만원대 구매 가능한 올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2015년형에 현재 주행거리 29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올 양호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 먼저 소개 도와드릴 거고요. 전면 범퍼, 전면 그릴, 라이트, 전면 유리, 운전석 측면 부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15년형에 현재 주행거리 29만 킬로대 주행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 모델입니다. 1열의 휠, 타이어, 운전석 앞쪽 범퍼 부분에 터치 부분 조금씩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으로 휠, 타이어, 네, 후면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면 범퍼, 후면 라이트, 후면 유리, 9인승 디젤 모델이고요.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부분 보여드릴 거고요. 성능검사 올 양호 차량에 내외관 교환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2열 시트, 운전석 도어 trim, auto mirror, 1열에 전동 시트 옵션으로 장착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시트는 사이드 부분에 조금 사용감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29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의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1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및 실내 센터 fascia 쪽도 현재 상품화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올 뉴 카니발 모델이고요. 네, 오늘은 600만원대 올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성능검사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 내외관 가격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 가능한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